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이 보통 날씨가 아닙니다. 체감온도 사십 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애국 시민들은 아무리 더워도 또 아무리 추워도 대한민국을 구해야겠다고 하는, 대한민국을 내가 지키겠다고 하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변함없이 이렇게 대한문에 매주 주말마다 나오고 계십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 정말 큰일 났습니다. 육십구 년 전 김일성이는 유월 이십오일 새벽을 기해서 우리가 평화롭게 살고 있는 이 조국을 붉은 말바꿈으로 완전히 초토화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육십구 년 동안을 우리는 경제 부흥을 하고 정말로 자유롭고 평화롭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만, 문재인이라는 자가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나라를 무너뜨리고 있는데, 바로 북한의 김정은 이 풍작선이 어선이 아닙니다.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다들
제가 생각할 때는 풍작선이 유유히 국군 삼중 경계망을 뚫고 삼척항에 정박한 이 엄청난 사실을 우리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해병대 전우 전국총연맹은 정경두 국방장관을 향해서 성명서를 발표하려 합니다. 성명서, 엔엘엘이 뚫리고 국가 안보는 무너졌다. 이천십구 년 유월 구일 북한 목선이 함경북도 경성을 출항하여 십일일, 십이일 엔엘엘 북방 해상에서 위장 조업을 하다가 십이일 스물한 시경 엔엘엘을 넘어 십삼일 오전 여섯 시경 울릉도 동북쪽 약 오십오 킬로미터 해상에 정지해 있다가 십사일 이십일 시경 삼척항으로 출발해 오전 여섯 시 이십 분경 삼척항 방파제에 접안한 사실이 밝혀졌다.
이 엄청나고 긴급하였던 상황을 가장 먼저 발견한 것은 군경이 아닌 인근 주민이었다. 이번 사건은 우리의 군경 삼중 감시망이 전혀 작동하지 않았으며 경계 임무에 완전히 실패하여 드디어 엔엘엘은 우리의 주적인 북한에 의하여 뻥 뚫렸으나 안보는 힘없이 무너지고 말았다. 더욱 경악을 금치 못할 뿐 아니라 국민들이 용서할 수 없는 것은 군경과 통일부가 서로 짜고 이 사건을 은폐 축소하여 국민들에게 거짓 발표하기에 급급하였다는 것이다. 정부는 구일구 군사분야 합의 여파를 엔엘이 뜰, 엔엔엘이 뚫혔다는 비판을 의식하여 십칠 일 북한 목선을 삼척간 인근에서 접수하였다 하며 삼척항에 이미 정박되어 있는 북한 목선을 마치 군이 해상에서 발견하여 끌고 왔다고 국민을 향하여 거짓말을 하였다. 그뿐만이 아니라 군은 북한 목선이 표류되어 왔다고 하다가 그것이 아니고 엔진을 가동하여 엔엘엘을 내려온 것이라는 말을 번복하는 거짓말을 하는가 하면 통일부는 이 사건의 물적인 목선에 대하여 즉시 폐기하였다고 대국민 발표를 하였는데 다음날 군은 통일부 발표를 부정하고 북한 목선은 동해 일 함대에 보관 중이라는 엇갈린 발표를 하고 사건의 은폐 축소 및 거짓말로 국민을 기만하였다. 이와 같이 국가안보가 심각한 위협받는 엄청난 사건에 대하여 모든 책임은 국방장관에게 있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는데 정경두 국방장관은 유월 십구일 북한의 목선이 엔엘엘 경계망을 뚫고 동해 삼척항에 들어온 사건에 대하여 경계작전의 실태를 꼼꼼히 되짚어보고 이 과정에서 책임져야 할 인원이 있다면 엄중하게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했다. 정경두의 발표는 정말 기가 차고 가증스럽기 아니없다. 정작 이 사건에 대하여 책임을 져야 할 당사자는 국방장관 정경두 본인이 아닌가. 정경두는 이번 사건의 총 책임을 지고 즉시 사퇴함이 옳다.
또한 북한 목선이 엔엘에이 군 경계망을 뚫고 삼척항에 들어올 때까지 전혀 발견을 못한 허수아비에 불과한 군 관계인에 대하여 책임을 물을 뿐 아니라 사법적인 조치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 더욱 심각한 것은 목선에 대한 정밀 수색을 하여 밝혀내야 하고, 목선을 타고 내려온 사 명 중 이 명은 귀순의 의사가 있어 보내지 않고 있으나 이 명은 북으로 바로 보냈다는 발표인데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는 상황이다. 선원들이 입고 있었던 복장은 북의 특수군 복장 내지 군복이었다. 북으로 되돌아간다는 의사가 있더라도 이들은 우리의 국정원, 경찰, 검찰 합심조에서 적어도 일주일 이상 세밀하게 공작 임무 여부를 조사한 후 보내야 하는데 단 두 시간 대화 후 되돌려 보냈다는 것은 많은 의혹을 가질 수뿐이 없다. 이들은 공작원 임무로 삼척항으로 돌아온 것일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정부는 이 사건에 대하여 한치의 오차도 없이 상세히 밝히고 재발 방지를 위하여 국방력을 한층 강화하고 안보 역량을 더욱 확대할 것을 촉구하며, 정경두 국방장관과 박한기 합참의장은 경계작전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성장군답게 즉시 살, 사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